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For this is the time of punishment in fulfillment of all that has been written. Luke chapter twenty-one twenty-two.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징벌의 날이 가까운 줄 깨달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가고 성에 있는 자들은 나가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라 하십니다. 왜냐하면 그날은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땅에 큰 환난과 백성에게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 또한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가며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힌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땅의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심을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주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어 가는 복된 인생 되세요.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Jesus answered, I tell you, Peter, before the rooster crows today, you will deny three times that you know me. Luke chapter twenty-two thirty-four.
사탄이 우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참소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지 아니하면 우리 힘으로 사탄의 시험을 통과하기 어렵습니다. 열정 가득한 베드로 주님을 위하여 죽기를 각오한다고 주께 고백했지만 결국 닭이 세 번 울기 전 주님을 세 번 부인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살아가는 은혜의 하루 되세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아멘.
Father, if you are willing, take this cup from me, yet not my will but yours be done. Luke chapter twenty-two forty-two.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십니다. 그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조용한 곳에 가셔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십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모진 고통과 시련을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이를 위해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삼 절 말씀 아멘.
The men who were guarding Jesus began mocking and beating him. Luke chapter twenty-two sixty-three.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고 말씀하셨는데 베드로가 세 번째 주님을 알지 못한다 라고 부인할 때 닭이 곧 울었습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자 베드로는 급히 밖으로 나가 심히 통곡합니다. 예수님을 지키는 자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립니다. 그의 눈을 가리고 선지자 노릇을 하라고 조롱합니다.
또 입에 담지 못할 말로 많은 욕을 합니다. 그리고 날이 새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공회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그들로부터 힐난과 갖은 모욕을 당하십니다. 우리가 감당해야 할 능욕과 고난을 예수님께서 묵묵히 담당하셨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묵상하며 보내는 사순절 고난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 아멘.
But they kept shouting, "Crucify him! Crucify him!" Luke chapter twenty-three twenty-one.
예수님이 빌라도 앞에 끌려나갑니다. 빌라도가 예수께 당신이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는 네 말이 옳다 라고 하십니다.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더욱 강하게 예수에게 죄가 있다고 빌라도에게 주장합니다. 무리들이 소리질러 외칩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라고 말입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뜻대로 허락합니다. 우리가 담당해야 할 십자가를 예수님이 담당하셨습니다. 오늘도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깊이 묵상합니다.